마늘 고추장 장아찌를 만들려고 하는데 마늘이 조금 애린 맛이 있어. 그래서 냄비에 물을 붓고 한 십 분 정도 찔 거거든. 그냥 이제 마늘을 까가지고 깨끗이 씻은 마늘 여기다 붓고 한 십 분만 쪄줄 거예요. 뚜껑 닫고 오 분은 센 불, 오 분은 중불에서 십 분만 딱 쪄줄 거거든. 십 분을 찌니까 너무 마늘이 익는 것 같아 가지고 칠 분 정도 쪘어. 칠 분. 그러면 이렇게 짐이 나면은 이거를 좀 이제 식혀야 되거든. 이제 이렇게 놔둬 가지고 한 김 나가도록 식힙니다. 마늘이 이제 차갑게 식었으면은 그릇에다가 이제 버무릴 거예요. 마늘을. 간장 두 스푼 정도, 올리고당, 올리고당도 두 스푼 정도, 설탕, 설탕도 두 스푼, 고추장.
듬뿍 들어가네.
음, 근데 이게 묽으면 안 돼. 약간 되직하게 해서 만들어야 맛있어. 이제 찐 마늘을 여기다 넣고 버무려. 이렇게
이건 요리가 많이 간단하네.
쪄서 그냥 고추장에다 양념 넣어가지고 간장 넣고 단맛 조금 내서 이렇게 버무려 놨다가 일주일 있다가 먹으면 되거든. 근데 이제 먹을 때는 여기다가 깨소금하고 참기름을 조금 넣어서 먹어도 더 맛이 있지. 근데 지금 여기에다 참기름을 넣으면 안 되거든. 오래 두고 먹는 거는 기름은 넣지 말고 이렇게 해놨다가 먹을 때, 먹을 때 양념해서, 응, 응, 깨소금하고 참기름하고 좀 넣고 하면 더 맛있겠지?
먹을 때 조금씩 양념해서 먹어라. 지금 냄새 장난 아니다.
이게 이렇게 버무렸으면은 이거를 유리 그릇에다가 좀 담아, 담아서 한 일주일 정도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그러고 먹으면 돼.
맛있겠다.
고추장이 조금 많이 들어가야 돼. 되직하게. 지금 먹어도 맛있겠지?
냄새가 매콤하니 맛있겠어.
음. 그냥 생으로 하면은 마늘은 애린 맛이 있어. 아린 맛이 있다고 그러지. 그래서 살짝 데치거나 찌거나 하면 되는데 엄마는 이거를 데쳤어. 아니 쪘어, 쪄. 데친 게 아니라 쪘어. 색깔도 이쁘고.
일주일 뒤에 맛있게 먹어봅시다.
예. 양념해서 여기다가 깨소금하고 마늘 고추장 장아찌가 완성입니다.